자, 238번 해보자. 238번. X가 엄청 복잡하네, 그지? X가 이러한 복소수의 값이고 얘의 값을 구하라 했네. 일단 x를 좀 정리해보자. 일단 x가 어떤 식인지 알아야겠지? 자, 그러면은 x는 두 개의 항에, 두 항의 합으로 결정이 되는데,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이거 가로 안에 있는 수는 이거 우리 많이 봤잖아, 그치? 1-i분의 1 플러스 i, 이렇게 분모 분자의 가운데 부호 반대일 때는 이 분자의 가운데 부호가 플러스면 이 전체 값도 i라는 거, 플러스 i라는 거 이미 알고 있지. 즉 일단 첫 번째 항은 i의 세제곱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두 번째 항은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, 근데 잘 보면은 이거 분자 같은 경우는 i부터 i 100제곱까지의 합인데 이거 4개씩 묶으면은 무조건 0 되지. 그러면은 1을 제외하고 i 1제곱부터 i 100제곱까지는 4개씩 묶으면 딱 나눠 떨어지잖아. 4개로 묶었을 때 정확하게 25개의 그룹으로 이루어지지. 각각의 그룹의 합이 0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얘네들은 그냥 0이라 볼 수 있겠네. 그래서 저 두 번째 항은 1-i분의 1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얘 좀 정리해보자. 그러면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고, 얘 실수 i 주면, 분모 실수 i 주면 얘는 2분의 1 플러스 i라는 거 알 수 있지. 마찬가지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 명확하게 보일 수 있도록 식을 정리해주면 2분의 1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 i, 즉 x 자체가 2분의 1 마이너스 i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자, 그럼 x를 여기 직접 대입해도 되고, 아니면은 이 최종 결론은 x라는 수는 2분의 1 마이너스 i잖아. 직접 대입해서 계산해도 되고, 아니면 이 식을 우변이 0이고 좌변이 정수 계수가 되도록 식을 정리해 볼 수도 있겠지. 그럼 1을 좌변으로 보내주면 2x는 1 마이너스 i가 될 것이고, 허수단위 i가 사라지려면 필연적으로 제곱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i를 제외한 1을 좌변으로 보내보자. 좌변으로 보내주면 2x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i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양변 제곱해주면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얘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.
이 결과가 마이너스 1이 되지. 마이너스 1을 좌변으로 보내주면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가 0이 되네. 근데 얘를 얘로 나누는 게 좀 어불성설이지. 그래서 이 식을 통해서 얘 값을 찾아야 되잖아. 그러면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? 어쨌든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이기 때문에 4x제곱 마이너스 4x에서 이 4가 사라져야 되지. 그래서 양변을 4로 나눠보자. 4로 나눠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1이 0이네. 그러면은 2분의 1을 우변으로 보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기 때문에 얘네 둘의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지. 넣어주면 최종 결론은 2분의 1이 되겠네. 그래서 답이 2번이 되겠다. 그치?